D로 가면 좀 힘들어지고 항상 기준은 이 문제에서 하고 싶은 말은 기준은 좀 자유롭게 써도 된다고 하는 거거든. 그래서 3항이 17이니까 차라리 얘를 17 마이너스 d 2항이니까, 그치? 그리고 7항은 걔가 몇이 되는 거냐면 17에서 더하기 4d가 몇 대 몇인 거야? 4대 1. 그래서 28, 68 플러스 16d가 17 마이너스 d, 그래서 17d 그리고 17 마이너스 68 d는 1 빼기 4여서 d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, 그치? 그럼 여기서 이제 거의 문제가 끝난 게 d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서 몇 칸 빠질 수 있어? 5칸 빠질 수 있지, 그치? 그러면은 걔가 2까지 가거든. 5칸 빠지면. 근데 거기보다 더 가면 어떻게 되냐면 음수가 등장하지, 그치? 안 되겠네. 그래서 양수인 8항까지만 더해주면 답이 되는 거지. 좀 그